장릉에 이어서 이번에는 단종이 유배되었던 청령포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 청령포는 작은 섬이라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표를 하고 배를 타시게 되는데 쭉 안쪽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제 앞으로 지금 청령포가 나타났는데요. 아픈 역사가 있는 곳이긴 하지만 정말 천혜의 자연을 딱 자랑하는 유배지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동쪽하고 남쪽, 북쪽은 물로 막혀 있고요. 서쪽은 멀리 암석으로 막혀 있다 보니까 배를 타지 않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밑에 배가 오가고 있는데 어떤 막 전통적인 그런 배라기보다는 알록달록한 귀여운 배네요. <laughs> 일단 저도 배를 타고 청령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배가 도착했네요. 저도 배 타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사실상 섬이지만 워낙 육지에서 가까워서요. 배를 타고 한 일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청령포에 첫 발을 내디뎠고요. <laughs> 청령포의 풍경이 눈앞에 쫙 펼쳐집니다. 저 안쪽에 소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데요. 저 안내에 들어가야지 또 단종과 또 단종의 유배와 관련된 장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영월 남한강 상류에 위치한 청령포는 왕위를 빼앗긴 뒤 영월로 유배된 단종이 머물던 곳입니다. 현재는 아름다운 송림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어 자연의 푸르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삼면이 깊은 강물에 둘러싸여 있고 서쪽은 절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나룻배를 이용하지 않고는 출입할 수 없는 마치 섬과도 같은 곳입니다. 현재는 수려한 절경으로 인해서 관광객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종은 이 청령포에서 외부와 두절된 유배 생활을 했는데요. 당시 이곳에 거처할 수 있는 집이 있었기 때문에 충신 엄흥도는 밤이면 남몰래 이곳을 찾아서 문안을 드렸다고 전해집니다.
청령포에 들어와서 이 데크길을 따라 걸으면은 가장 먼저 단종의 어소를 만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앞쪽으로 초가집이랑 멀리 기와집도 보이는데요. 여기가 유배 당시에 단종이 머물렀던 곳인데 이게 원본, 그러니까 원형은 아니라고 합니다. 다 이제 훼손이 되었던 것을 이제 승정원 일기에 등장하는 내용을 토대로 재건을 한 것이라고 해요. 복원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마 궁녀들과 신하들이 머물렀던 행랑채고요. 저기 단종이 머물렀던 집이 나오네요. 이곳이 바로 단종 어소고요. 승정원 일기 기록에 따라서 기와집으로 당시 모습을 재현한 겁니다. 아, 망향탑이 있나 본데요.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에 작은 탑이 하나 나오는데 바로 망향탑이고요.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쌓은 탑이란 뜻이죠. 근데 이 망향탑이 바로 청령포에 남아있는 단종이 직접, 예, 단종의 손에 직접 닿은 유일한 유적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유배 생활을 할 때 한양 땅이 그리웠겠죠. 그래서 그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돌을 하나하나씩 쌓다 보니까 이런 망향탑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밑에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정말 그 당시 단종의 애틋하고 아픈 마음을 담은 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청령포를 벗어나는데요. 이곳을 나가기 전에 들려드릴 슬픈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단종이 여기 유배되었을 때 한양의 금부도사였던 왕방연이 사약을 들고 이 청령포를 찾아왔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그 사약을 마시고 단종은 생을 달리하게 되었는데, 당시 그 왕방연이 사약을 전하고 한양으로 돌아가는 길이 너무 비통하고 안타까웠겠죠. 그래서 또 시를 남겼다고 하거든요. 또 이런 이야기까지 알고 이곳을 보다 보니까 떠나는 제 마음도 조금 무겁긴 하네요.
제가 여행하면은 꼭 그 지역의 명사차를 한 곳씩은 들러보는데요. 이 영월도 그냥 건너뛸 수는 없겠죠. 그래서 또 이곳에 유명한 절에 다녀왔습니다. 법흥사는 육백사십삼 년 신라의 고승이었던 자장율사가 나라의 번성과 백성의 편안함을 도모하기 위해 사자산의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안하고 흑령사로 창건한 것이 그 시작입니다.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 중의 한 곳으로 다양한 문화재를 함께 볼 수 있고요. 주변 풍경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불자분들뿐만 아니라 일반인의 발걸음도 끊이지 않는 곳이죠. 독특한 모양의 바위군을 만나실 수가 있거든요. 바로 요선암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러분 제가 선, 순창 갔을 때 그 요강바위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 예, 그곳과 좀 비슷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릉리에 위치한 요선암 돌개구멍은 일명 포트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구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암반의 오목한 곳에 물이 소용돌이치며 흐르는 와류 때문에 생긴 것이고요. 모래나 자갈이 물과 함께 소용돌이치면서 암반을 마모시켜 발달하는 지형이 바로 이 돌개구멍입니다. 수많은 시간과 물줄기가 천연 암반을 매만지고 다듬어서 만들어냈으니 그 억겁의 세월에 한번 놀라게 되고요. 그 세월을 견뎌서 지금의 모습을 하고 있는 돌개구멍의 아름다운 자태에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